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저희 포인트를 조금 주워, 주워 모았는데요.
생각이 안 나. 리듬 체조.
최고의 홍파스 팀을 찾아라! 홍파스 팔 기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저희가 오늘 이제 다양한 미션이랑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한국산업은행과 가장 잘 통하는 최고의 홍파스 팀을 좀 선발해 보려고 하는데요. A팀부터 컨셉이랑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A 플러스입니다. 저희는 상의는 검정색, 밑에는 청바지로 전체적인 통일감을 맞췄습니다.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케이디 비예요. 저희 조는 우선 정장 컨셉, 세미 정장 컨셉으로 저희 포인트를 조금 주워, 주워 모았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 조 부원들이 모두 산업은행의 입행을 희망하기 때문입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바 이글입니다. 포인트가 이제 파란색 스카프를 하셨는데 뭐 이유가 있으세요?
산업은행 대표색이 파란색이다 보니까 저희가 파란색 아이템을 생각을 해봤어요.
우선 처음에 간단한 좀 게임을 통해서 아이스 브레이킹 겸 이제 팀별 이제 미션을 조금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엠지력 미션입니다. 셋.
A 플러스.
네, A 플러스. 네, 사랑님.
느좋. 느낌 좋다. 맞습니다.
네, 정답. 네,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케이디비.
케이디비.
칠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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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은?
어, 좀 멋있는 사람? 요즘 유행하는 밈을 반영한 그런 칠가이를 뜻하는 거 아닌가요?
어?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네, 정답. 네, 자, 삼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힌트, 힌트 좀만 주세요.
편, 내가 편한 복장으로.
아, 케이디비! 슬세권.
뜻이 뭘까요?
이제 슬리퍼를 신고 나갈 수 있는
뜻?
어...
역, 슬리퍼와 역세권을 합쳐서 슬세권.
정답! 자, 다음 문제 드릴게요.
케이디비!
네, 자, A 플러스가 빨랐습니다.
케이디비 아닌가요? 아... 산업은행 약자 아닌가요?
정답! 네, 자, 어. 요거는 조금 어려운 문제니까 신중하게 상의해서 좀 해주세요.
케이디비. 대한민국 리바운드.
정답! 청바지 팀은 조금 분발하셔야 됩니다. 팀학생, 네.
정답은 V런치입니다.
다시 한 번 더.
V런칭입니다.
자, 확실하게 얘기해주세요. 확실하게.
정답은 V런치입니다.
정답!
어, 저희 한국산업은행 V런치는 지역 특화 벤처 플랫폼으로 어, 최근에 부산에서 어, 넥스트원 V런치 오프닝 행사가 열렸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홍보파트너스 일원으로 참석을 해서 브이로그를 찍었는데요. 어, 아마 다음 주면 영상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유튜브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저희 두 번째 센스력 미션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혹시 노래는 자신 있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케이팝 좋아해서 아이돌 노래 많이 듣어요.
K, K-팝 중에서도 뭐 아이돌 노래면 어떤 노래를 좀 즐겨?
저 아이브 좋아합니다.
아이돌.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내 감정선은 어딘가 좀 다르게 흘러. 남들과는 다른 곳에 포커스를 걸어. Dress up to impress but I'm impressing everyone. 원하거나 말거나 결국 날 찾을걸. Cause I please you with my mind then I set you right on fire. 내가 날 싫어해도 내가 널 좋아할 수도 있어.
A 플러스.
A 플러스.
아이브 Attitude?
정답! 네, 와.
저 아이브 좋아합니다.
아이브. 혹시 청바지 팀 뭐 아셨어요?
근데 뭔가 많이 익숙하긴 했는데 생각이 안 나요.
아이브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아이브 좋아.
자, 다음 문제 드릴게요.
One, two, three, four. Baby, got me looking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Got me feeling you 너도 말해줄래.
케이디비.
정답은 뉴진스의 Attention 땡!
뉴진스의 Hype Boy. 어! Attention. Attention.
A 플러스
뉴진스의 Hype Boy.
High
Hype Boy. Boy.
정답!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난 깨어나 까만 밤과 함께 다 들어와 다음엔 누구 차례.
케이디비.
케이디비
빅뱅 Bang Bang Bang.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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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어디, 어디서, 어디서 하셨어요?
처음부터 알았습니다.
아, 처음부터 빅뱅 팬이세요?
아, 노래방에서 많이 불.
자, 바로 다음 문제 드릴게요.
빠졌나봐 빠졌나봐 로빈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A 플러스.
A 플러스
오렌지 캐러멜 샹하이 로맨스.
정답! 네, 다음 노래 바로 갈게요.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 말할 수 없어 말하고 싶은데 속마음만 들키는걸. 내 사랑의 마법의 열쇠가 있다면 그건 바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
아! A 플러스. 달빛 천사 오에스티 Catch You Catch Me.
땡!
어,
달빛 천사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카드캡터 체리의 Catch You Catch Me.
정답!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 주세요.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이게 뭐더라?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청바디! 무조건.
가수는?
가수? 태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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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 청바디!
청바지, 다시 청바지.
나훈아.
나훈아 땡! 케이디비
무조건 박상철?
박상철 정답! 네, 저희 이번 미션은 소통력 미션이고요.
케이디비부터 카테고리 선택해 주세요.
저희 음식 하겠습니다.
저희 동물 하겠습니다.
저희 운동하겠습니다.
시작!
카,
아,
카, 카,
사,
카, 카, 카,
아,
카, 오, 팟.
단호박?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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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팟. 카,
아,
오, 오, 팟.
반? 단호박. 단호박.
단호박? 단호박.
장어발?
넘겨, 넘겨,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카, 쉬, 카, 카,
아,
카, 카, 쉬.
뭐야? 장어발이 뭐야?
시작!
기니 피그.
기니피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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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니피그.
정답!
레서 팬더.
팬더?
레서 팬더.
랜더? 랜덤 팬더. 랜서 팬더.
오! 레서 팬더? 오카피.
코알라?
오카피.
오카피? 오카피. 오카피. 어? <laughs> 오가피? 고카피? 뭐?
끝! 자, 저희 마지막 청바지 팀 한번 해볼게요. 시작!
리듬 체조. 어? 리듬 체조.
기습제도?
<laughs> 아니, 리듬 체조. <laughs> 리듬 체조.
일습제도?
아니, <laughs> 그냥 갈까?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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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듬, 습, 듬, 읍. 패스, 패스, 패스. 크런치. 크런치.
크런지?
크런치.
크런치?
끝!
여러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재밌어요.
어떤 문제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희 별 여섯 개였던 것 같아요. 음식을 그거를 처음 들어가가지고
이 팀은 좀 이길 수 있겠다라는 팀이 있을까요?
저희는 저희를 저희를 라이벌로 삼고 싶습니다.
우리의 라이벌은 오직 우리 팀이다.
네, 저희의 한계를 넘어서겠다.
잘 들었습니다. 좋아요.
A 플러스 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청바디? 왜, 왜 청바디예요?
저희가 퀴즈 되게 잘 맞추는 것 같아서.
견제가 절대 되지 않습니다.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늦었. 아, 우리 팀이 더 잘할 거다? 알겠습니다. 이제 진짜 최고의 홍파스 팀을 찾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아, 가는데, 아. 어? 어? 어?